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이 일 후에 그 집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절대 은혜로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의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온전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고백되며 증거되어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주시고 또 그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그 정도의 은혜로는, 그 정도의 은혜로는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단어 중에 한 가지가 아마도 은혜라고 하는 단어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말하는 그 은혜라는 것은 어떤 것이며 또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은혜는 어떤 은혜일지요?
오늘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함께 묵상하고 우리 삶에서 우리가 원하는 그런 은혜를 뛰어넘어서 그 정도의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진짜 은혜가 우리의 삶에 경험되고 고백되는 삶이 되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또한 도전합니다. 그 정도의 은혜로는 먼저 오늘 본문 중에요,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죠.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아멘. 어, 어제 말씀에서 등장한 시돈 지역에 살고 있었던 여인이 오늘 말씀에서도 연속해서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 과부였던 이 여인의 아들이 어떤 병인지 어떤 병 때문인지 알 수 없지만 순식간에 죽음을 당하게 되는데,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되는 과정 가운데 아마도 이 여인은요, 어떤 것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것 같고, 그래서 아이가 죽자 여인은 엘리야에게 가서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죄를 생각나게 하셔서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습니까? 라고 항의하는 말씀입니다. 이 여인이요, 이 여인이 이렇게 엘리야에게 한 말, 그러니까 어, 내 죄를 생각나게 해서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왔느냐라고 이 따지는 말의 의미가 어, 어떤 의미인지는 학자들마다 조금씩 다른 의견이 있기는 하지만, 엘리야가, 엘리야가 자기에게 오는 바람에 하나님의 시선이 자신의 삶을 더 향하게 됐고, 하나님의 시선이 내게 오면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가 더 드러나게 되어서 그 죄로 인하여 내 아들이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엘리야가 자기에게 오는 바람에 지금까지 내가 바알을 숭배하였던 이 시돈 지역에서 잘 살았는데 이 여인이 바알을 버리고 하나님을 택하게 되옴으로써 그로 인해 바알이 노해서 바알을 버린 죄로 인해서 자신의 아들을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의미가 어떤 의미이든 간에 지금 이 여인은요, 자신에게 찾아온 재앙의 이유를 하나님의 선지자인 엘리야와 연결해서 보고 있고, 결국은 엘리야 때문에 내 아들이 죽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보이기는 엘리야를 원망하지만 실제로 이 여인은 엘리야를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한탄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요, 지금 이 한탄하고 있는 여인에게 어제 말씀, 바로 앞에 어떤 말씀이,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점검해 보고 싶습니다. 어제 말씀에서요, 이 여인은 겨우 먹을 것이 가루 한 움큼, 기름 조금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인은 그것으로 마지막 음식을 해 먹고 죽으려 한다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엘리야가 왔고 엘리야를 통해서 비어진 가루와 기름이 하나님께서 비가 오는 날까지 계속 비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해 주셨고 그 말씀을 듣고 실제로 그렇게 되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은혜를 이 여인은 경험했지요. 그리고 오늘은 그 사건 이후에 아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십칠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요, 성경 저자는 그 사건과 이 사건을요 분리해서 설명하지 않고요, 연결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십칠 절 초반부에 보시면 이 일이 있은 이후에 라고 말씀을 기록하면서 두 사건이 분리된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사건임을, 그리고 연결된 사건임을 분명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연결하여 설명하고 무엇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것이겠습니까? 먼저 어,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 이 말씀을 정리한다면 그 정도의 은혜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고 싶은 겁니다. 이 여인이요, 어제 경험한 은혜는 무엇이었습니까? 먹고 마시는 것을 채워주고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내 삶의 아픔을 풀어주는 그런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보다 더 큰 문제가 내 앞에 생기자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 정도의 은혜로는 내가 만난 아픔, 그러니까 내 아들이 죽은 세상에서 만날 수 있는 가장 큰 이 고통의 문제는 그 정도의 은혜로는 해결이 안 되고 이길 수가 없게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니 이 여인은, 그러니 이 여인은 엘리야에게 분노의 질문을 하게 된 것이고 하나님께 원망을 쏟아내면서 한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여인의 모습이 그렇게 낯설거나 어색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를 비롯한 우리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께서도요, 이런 모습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에도 예상하지 못한 고난과 고통이 갑자기 불쑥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찾아온 그 고난과 고통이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힘들거나 어려우면 우리도요, 하나님께 원망하고 따지고 왜 내게 이런 아픔을, 왜 내게 이런 고통을 주셨느냐며 하나님께 원망, 한탄합니다. 그러나 분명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었는데 그 은혜가 내 삶의 문제를, 내 삶의 고통을 해결해 내지 못할 때가 분명히 너무 많이 있다는 것이지요. 무엇 때문이지요? 이 땅의 문제를 해결해 줄 정도의 은혜로는, 이 땅의 어떤 아픔의 문제를 해결해 줄 그 정도의 은혜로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기 때문인 겁니다. 내 삶에 먹고 마시는 정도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그 은혜로는 우리가 진짜 믿음으로 걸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먼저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우리의 은혜가 어떤 은혜인지 점검해 보고 싶습니다. 우리의 은혜는, 우리의 은혜는 어려운 일이 생기고 아픈 일이 생겼을 때 그것을 감당하고 덮어낼 수 있는 은혜인지요? 아니면 어려운 일 앞에는 어렵지만 아프지만 하나님께 원망하고 분노하는 은혜인지요? 과연 우리의 은혜는 어떤, 아니 우리의 은혜는 어느 정도의 은혜인지요? 먼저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도전하기는 우리 삶의 은혜가 그 정도의 은혜가 아니라 그 정도를 뛰어넘는 그 이상의 은혜가 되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그 정도의 은혜가 아닙니다. 그 이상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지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그 정도의 은혜가 아니라 그 이상의 은혜로 살아가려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 이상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 본문 중에서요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아멘. 엘리야가요, 여인에게 아들을 달라라고 말합니다. 아이를 요구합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여인에게 달라고 한 것은 아들만 달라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앞서 나누었던 말씀에서 이 여인에게 마지막 남은 음식을 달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무엇을 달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전에는 음식을 달라고 했는데 지금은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도 그냥 아들이 아니라 이미 죽어버린 시체, 그 아들의 시체를 내게 달라고 말합니다. 이 여인에게 있어서 아들의 시체는요, 끊어져 버린 소망입니다. 무너져버린 인생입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끊어져 버린 소망, 완전히 망가져버린 꿈과 희망을 상징하는 그 아들까지도 내게 달라라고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것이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 남아있는 그 마지막, 그 가루, 그 기름, 그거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은 그 정도가 아닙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내 삶에 완전히 끊어져 버린 소망, 내 삶에 완전히 무너져버린 꿈과 희망, 인생, 그것까지도 더 이상 바랄 것도 없어라고 하는 무너진 것까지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삶의 가장 깊은 절망, 내 삶의 트라우마처럼 남아져 있는 가장 깊은 상처, 실패까지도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되는 것이며, 그럴 때 그렇게 하나님께서 맡기는 사람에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그 이상의 은혜를 그 사람에게 부어주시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힘든 일이 생길 때 하나님께 맡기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거 누구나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씀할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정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끝나기 전까지는 드릴 수 있고 마지막 전까지는 맡길 수 있는데, 완전히 끝나버리고 완전히 마지막이 되어버리면 정말 드리기가, 정말 맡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은 완전히 죽어버린, 그리고 이미 끝나버려서 시체가 되어버린 그 아들의 시체를 엘리야에게 줍니다. 더 정확하게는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미 끝나버렸는데, 이미 소용이 없는데, 그래서 분노와 원망밖에 없는데, 그 분노와 원망을 이기고 끝나버린, 무너져 버린 내 인생의 가장 큰 무너진 소망과 희망까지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여러분, 우리에게 이 여인의 믿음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이 여인은 하나님을 향해서 불만도 있었고 원망도 있었지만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분, 분노와 원망을 해치고 꺼져버렸던 소망과 무너져버린 희망을 그것까지도 하나님께 드리고 맡깁니다.
저를 비롯해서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가운데도 분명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고 그래서 이미 끝나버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라 생각되고 더 이상 무엇도 할 수 없어서 그냥 주저앉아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그것조차도, 끝나버린 소망조차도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께 드리면 됩니다. 인간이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절망, 그 죽음까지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다면, 그 죽음이 해결될 수 있다는 소망까지도 우리가 부활의 소망 가운데 가질 수 있다면 이 땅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런 믿음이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있으시기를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그럼 그렇게 맡겼을 때 어떤 일들이 시작되는가? 자, 오늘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 함께 읽어보지요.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아멘. 죽은 아이 시체를 다락으로 데려간 엘리야가요, 지금까지 성경에서 볼 수 없었던 독특한 행동을 하는데 아이를 눕혔고 이후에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하나님께 그 아이의 혼이 돌아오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간단하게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그 아이 위에 엘리야가 완전히 누워서 포개져 있는 것이지요. 왜 엘리야는 이렇게 했을까요? 그냥 기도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부르짖어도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했을까요? 우리가 어, 이미 말씀에서 여러 번 나누었지만 죽은 시체는 부정해서 그 시체와 접촉하면 내가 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거룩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시체와 접촉하면 정결의식을 반드시 행해야 됩니다. 그럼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어제 말씀에서 나누었지만, 어제 말씀에도 우리가 함께 나누었지만 열왕기상 십칠 장 이후의 주인공은 아합이 아니라 엘리야. 그리고 엘리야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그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럼 지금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지요? 하나님은 죽은 우리와 이미 죽어버려서 어떤 희망도 가능성도 없는, 그래서 부정하게 되어버린 우리와 하나가 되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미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이십 절 이후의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예표하는 것으로 예수께서 부정한 인간이 되어 주셨듯 엘리야가 상징하는 그 하나님이, 그 부정한 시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나가 되어 준 겁니다. 그리고 그때 아이가 살아납니다. 그런데 아이가 살아난 것보다 더 중요한 사건과 은혜는 오늘 말씀의 결론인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여인이요, 내가 이제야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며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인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지금까지의 삶에서 경험할 정도로의 그 은혜가 아니라 그 이상의 은혜, 그 너머의 은혜를 이제 고백하고 있는 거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여러분, 내 삶에 죽어버린, 그리고 끊어져 버린, 그리고 이미 끝나버린 내 삶의 시체와 같이 되어버린 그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를 도전합니다. 그리고 그때, 그리고 그때 그분으로 인하여 다시 살아나고 시작되는 그 정도의 은혜가 아니라 그 이상의 은혜가 누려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하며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그 정도의 은혜가 아닌 그 이상의 은혜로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를 통해 이 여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이라는 고백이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기도하지요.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정도의 은혜가 아니라 그 이상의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내 삶의 문제를 만났을 때 쉽게 흔들리며 쉽게 무너지는 그 정도의 은혜가 아닌 그 이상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고, 그 이상의 은혜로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 공급하여 주시는 새로운 진리의 은혜가 내게, 우리에게 고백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앞에 나의 은혜가 어떤 은혜인지를 점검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루하루 먹고 살며 그 문제를 해결할 정도의 그 정도의 은혜인지 아니면 그 이상의 은혜인지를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 정도의 은혜가 아니라 그 이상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고, 그렇게 위하여 내 삶에 완전히 죽어버리고 끝나버린 그 아들의 시체까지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영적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맡기는 겁니다. 다 끝나버렸고 다 무너져버린 그것까지도 맡기는 겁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이 시간 함께 선포하고 또 삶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지요.